역시 이 정도 급의 차량을 타시는 분들께서는 시원시원합니다. 일반적인 조그만한 SUV 타시는 분들이랑은 성격 자체가 틀려요. 시원시원하니 남자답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시원시원한 남자의 차 더뉴 모하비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며칠 전에 전화가 왔어요. 사장님, 더뉴 모하비 그 19년식 1690에 올린 거 봤습니다. 근데 저는 더뉴 모하비가 너무 좋고 그 정도 가격대가 좋긴 좋은데 기왕 탈 거면은 옵션 딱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어라운드뷰 들어가 있고 측후방 경보기 들어가 있고 안에 브라운 시트 있고 이런 모델 사고 싶어요. 2천만 원이 넘더라도요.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이 차량의 금액 2340만 원입니다. 검정색의 4륜 옵션에 제일 높은 프레지던트 등급, 거기다가 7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안에 정말 풀옵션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어라운드뷰, 썬루프 등의 여러가지 옵션, 브라운 시트까지 있고요. 아쉬운 거는 후측방 경보기가 하나 빠져 있다는 건데 그걸 대체할 만한, 그래도 이 차를 사야 되는 이유를 제가 영상 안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2017년 2월에 등록했고 키로수가 10만 키로 되지 않았습니다. 9만 1000km 달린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정거리보다 낮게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판부 같은 경우에는 교환이 없는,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 당연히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프레지던트 등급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일단은 외관부터 저랑 같이 한번 봐보시죠. 이 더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구형 모하비에서 변경된 게 조금 많이 있어요. 뭐 구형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턱처럼 이렇게 튀어나와갖고 허창현 팀장 턱처럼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신형 모하비부터는 조금 더 세련됨을 느껴집니다. 그릴 부분도 이렇게 변경이 됐고요. 헤드라이트 HID 라이트 이 부분은 좀 비슷한데 많이 변경된 부위가 이쪽 skid plate랑 범퍼 라인이랑 이 데이라이트가 추가가 돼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앞쪽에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얘네는 뭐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있는 애들이 없어요. 무조건 전방 카메라만 있으면은 어라운드뷰 기능이 있는 겁니다. 이 차량에는 옵션이 그래요. 여기 아래쪽에 그래서 카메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봤을 때는 외판 컨디션 크게 보여지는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 이쪽에 붓칠을 한 거 있는데 와, 이 정도면 진짜 티 안 나게 마감에 진짜 잘 해놨어요. 이거는 뭐 직접 오셔서 보셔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일단은 모하비, 더뉴 모하비면은 진짜 이거 영상 보시는 분이 상남자라면 이 정도는 챙겨 가셔야 돼요. 크롬 휠, 사이드 스텝, roof rack까지 꼭 챙겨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잠깐 맛배기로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브라운 시트 여기까지만 보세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잠깐 또 맛배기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 저기 무드등 보이세요? 멋있게 또 들어가 있죠. 무드등이랑 이제 천장 엠보싱 작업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휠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뒤쪽으로 오셔서 이 모하비는 2륜 말고 4륜을 타시는 게 당연히 좋죠. 뭐 차 자체가 워낙 크고 배기량도 큰 차량이기 때문이에요. 3.0의 V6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아쉬운 거는 얘네가 제일 높은 등급으로 올라가도 이 전동 트렁크를 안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 모하비 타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작업하시는 게 이 전동 트렁크를 밖에서 싸제 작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5인승 모델이 아니라 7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싼타페나 쏘렌토급의 전장이 아니라 훨씬 길어요. 모하비라서 7인승까지도 한 키 170, 175 성인까지는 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3열을 눕혔을 때는 수납 공간으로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죠. 이쪽에도 수납 공간. 근데 2열까지 폴딩하게 되면은 얼마나 더 넓은 수납 공간이 있을지 그냥 기대만 해보셔도 굉장히 넓죠. 자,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이는 문콕이 하나 있네요. 이쪽에. 근데 뭐 스크래치가 난 건 아니고 약간의 dent 정도 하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큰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뭐 크게 보이는 문콕도 따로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이 검정색 모델들은 붓칠을 해놔도 잘 안 보인다는 장점이겠죠. 어떻게 보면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 휀다까지도 한번 보면은 요쪽에도 조그만한, 근데 이것도 뭐 스크래치는 아니에요. 그냥 붓칠할 그런 것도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프레지던트 등급, 가장 높은 등급 안에 들어가서 브라운 시트랑 나머지 추가 장착하신 것까지도 보시죠. 자, 일단은 2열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시트로 퀄팅 가죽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일단 타기 전부터 와, 이 차 옵션 100% 좋은 차다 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2구 컵홀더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직접 탑승을 해볼게요. 탑승해보면은 승차감은 요 정도. 지금 reclining 기능이 돼 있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reclining 기능이 돼 있어서 이 친구랑 지금 각도가 조금 틀리죠. 그래서 이 친구까지도 reclining으로 눕힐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장 보면은 제가 뭐 조금 과장하자면 롤스로이스에 여기 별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그 별 달려있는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요런 게 굉장히 무드 있다. 그러니까 허창현 팀장은 이 차 타자마자 그래요. 무슨 카바레야? 이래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야, 이분은 진짜 차를 사랑하고 꾸밀 줄 아시는 분이 타셨구나. 이게 뭐 엠보싱 자체가 디자인도 되지만 방음 처리도 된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있으면 좋은 튜닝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2열의 송풍구 조정까지도 할 수 있고요. walk-in 시트까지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열선 시트는 물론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는 JBL 사운드가 포함이 됩니다. 이런 뭐 기아의 이제 쏘렌토 위에가 이 모하비잖아요. 형이잖아요. 이 동생이 들어가는 뭐 액티온 사운드, 뭐 크레 사운드 이런 거 아닙니다. JBL로 들어가는 녀석이에요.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는 녀석이에요. 버튼 시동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거든요. 3.0 V6 디젤 엔진. 그러니까 진짜 남자의 심장을 울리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타보신 분들이 그래요. 저희 대표님도 그래요. 이제 본인이 이제 3.0 엔진, 디젤 엔진을 타다가 지금 2.2 카니발 타고 있거든요. 아, 상일아, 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이 카니발은 도저히 못 타겠어요. 그러니까 원래 4기통을 탔으면 모르겠는데 이런 6기통 엔진을 타시다가 4기통 내려오시는 분들은 출력의 부족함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이 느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도 들어가져 있는 모델입니다. 썬루프 추가 옵션이라고 미리서 말씀드리고요. 천장 방음이 돼 있다고 했는데 이분이 정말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게 이 커튼까지도 엠보싱 작업을 해놨고요. 요런 선 바이저까지도 엠보싱 작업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실내등 버튼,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의 유보 기능까지 있어야지 진짜 풀옵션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깔끔한데 이분은 진짜 카바레를 만들려고 했던 건지 트위터 스피커까지 추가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서 말씀드리면 불법적인 튜닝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실내에 이런 트위터 스피커 방음 엠보싱 정도, 이 정도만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구형 모하비에서는 되지 않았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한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굳이 더뉴 모하비를 사실 거라면은 싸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거 주의하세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 세기 조절이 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되게 전부 다 그냥 큼직큼직해요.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큼직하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그 아래쪽에도 넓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어봉 옆으로는 꽉 차 있는 버튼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에코 모드 변경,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어라운드뷰 버튼이 있고요. 1열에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근데 운전석 통풍 시트 있어요. 조수석은 대부분 없어요. 더뉴 모하비가. 얘는 있어요. 이쪽에 USB랑 AUX 단자까지. 기어봉 뒤쪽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armrest 공간 1열과 2열로 구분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추가로 한 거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이거는 미리서 설명을 좀 못 드렸는데 1열, 2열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무드등, 그러니까 ambient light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거든요. 이게 지금 1열에도 있지만 2열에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광량이 밝지 않아서 딱 좋은 것 같아요. 광량이 괜히 밝으면은 엄청 막 싸제 티나고 꼴 보기 싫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딱 이 정도 무드등이 딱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여주시면 구형 모하비와 틀리게 진짜 세련된 포포크의 스티어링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우드 핸들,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물론 오토 와이퍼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전동 시트 당연한 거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그리고 대망의 옵션입니다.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어라운드뷰 기능, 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 그러니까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사이드미러 하향 조절까지 되고 있어요. 사이드미러도 상당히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라운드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미션 변경 중에도 RPM 흔들림 없습니다. 미션 변경 중에 차가 울컥한다거나 그런 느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딱 느낌이 온다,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차량 더뉴 모하비의 거의 풀옵션급인 프레지던트 등급이었고요. 저희가 기존에 소개시켜드리던 뭐 1800, 1900만원짜리 더뉴 모하비보다 비쌉니다. 비싼 거 맞아요. 이 차량의 금액 2340이니까. 근데 키로수가 9만 킬로예요. 그리고 무사고에 사륜 등급의 프레지던트, 제일 높은 등급입니다. 제가 그 후측방 경보기에 어라운드 뷰도 있는 거로 해주세요 하셨던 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고객님이 요구하시는 차량이 딱 2,500만 원에 있는데 후측방 경보기 하나 빼고 2,340만 원에 이 친구 가져가시는 거 어떠세요? 후측방 경보기가 150만 원의 값어치는 하지 못합니다 라고 했는데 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의 선택이 어떨지 궁금합니다.